벡스컴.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오늘은 바로 옆에 있는 이 깔끔한 화이트 감성 PC 한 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화이트 감성은 언제 봐도 질리지 않고 깔끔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이번 PC는 비싼 걸 때려박아서 비싼 부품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더 영롱해 보이는 그런 착각이 드는데요. 지금 이렇게 화이트로 맞춰놓긴 했지만 LED가 대부분 변경이 가능해서 뭐 다양한 컬러로 그때그때 원하시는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텔 12세대 i7 12700K랑 RTX 3070ti가 조합이 된 구성이고요. 부품 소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CPU는 인텔 12세대 i7 12700K가 장착이 됐습니다. 제가 요즘 조금 독특한 점을 느끼는데 작년에 K 모델이 먼저 출시했을 때 i9이건 i7이건 큰 반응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non-K CPU랑 F 모델들이 출시를 하고 나서 12900K랑 12700K가 꽤 많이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뭐 1월이 돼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갑자기 주문량이 늘어나네요. 이 PC를 주문해주신 고객님께서는 맞추면 꽤 오래 쓸 수 있는 사양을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i7 모델을 장착을 했고요. 12코어에 20thread로 꽤 넉넉하고 여유로운 프로세서입니다. 메인보드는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asus 프라임 Z690A 모델을 사용을 했습니다. I/O shield랑 전원부, M.2 슬롯, 그리고 칩셋 방열판까지 모두 화이트로 되어 있는 메인보드이고요. 지금처럼 화이트로 전부 조립을 해놨을 때 딱 내부가 깔끔한 화이트 느낌을 확실히 주는 제품입니다. 40만원 전후의 고가 보드이고요. 16 플러스 1 phase에 꽤 안정적인 전원부를 갖추고 있어서 지금은 i7이 장착이 되어 있지만 i9 프로세서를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메인보드네요. DDR5 보드고요. M.2 슬롯은 모두 4개로 꽤 여유로운 편이에요. 요즘 대부분의 쿨러들이 LGA 1700 bracket을 따로 제공을 해주곤 있는데 예전에 구입하신 분들은 그 브라켓을 어디서 받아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또 지원을 안 해주는 회사도 있거든요. 또 브라켓을 제공해준다고 해도 지금 바로 빨리 조립하고 싶은데 그 브라켓 기다리는 2, 3일 너무 길잖아요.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dual mounting hole이 뚫려 있어서 LGA 1700 bracket은 당연히 장착이 가능하고요. 1200 브라켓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메모리는 올로아이 블레이드 미러 모델을 장착을 해줬고요. DDR5 4800 clock에 8기가 2개를 장착해서 16기가로 구성을 해줬습니다. 아직까지는 DDR5 모델이 시장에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거나 또 고clock 모델들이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DDR4를 할지 DDR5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지금 당장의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DDR4 보드를 사용을 해서 DDR4 메모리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조금 길게 봐서 DDR5 시장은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할 테니까 나중에라도 업그레이드나 교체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DDR5 보드로 맞춰놓고 쓰시다가 좀 시간이 흘러서 다양한 모델들이 출시됐을 때 메모리를 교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SSD는 고객님께서 삼성 980 프로 제품을 갖고 계시다고 하셔서 지금은 장착을 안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픽카드는 galaxy RTX 3070 Ti EX white OC를 장착을 해줬네요. 상담 과정에서 다른 부품들은 금방금방 결정을 하셨는데 이 그래픽카드 결정하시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3060으로 좀 저렴하게 일단 쓸지 아니면 70 Ti급을 쓸지 고민을 좀 많이 하셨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그래픽카드의 금액대가 출시가를 생각한다면 굉장히 속이 쓰린 가격이기 때문에 이 가격에 이걸 사는 게 맞나? 대부분 요즘 PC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고민하셨을 만한 그 고민을 똑같이 하셨어요. 그래서 3060 화이트를 일단 장착을 해놓고 쓰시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하시기로 하셨었는데 다음날 전화 주셔서 70 Ti로 변경을 요청하셨습니다. 이 컴퓨터를 맞추다 보면 조금만 이왕 맞추는 거 조금만 더 하자, 이게 굉장히 무섭거든요. 근데 여유가 된다면 올려서 맞춰놓는 게 속은 편하기는 해요. 나중에 시간 지나서 그때 좀 얼마 더 주고 그렇게 해놓을 걸, 좀 더 좋은 걸 해놓을 걸, 그 후에보다는 에이 그냥 내 마음에 드는 거 쓰자 라고 생각하셔서 좋게 맞추시는 게 낫긴 하거든요. 아무튼 그 과정을 거쳐서 3070 Ti가 장착이 되었고요. galaxy RTX 3070 Ti white EX OC 모델은 two fan 제품이고요. 지금처럼 화이트 감성으로 조립을 해놨을 때 아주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 기가바이트 비전 제품하고 화이트 감성을 맞출 때는 거의 항상 들어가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케이스는 국민 케이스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다크플래시 DLX21 mesh 화이트를 사용을 해줬고요. 쿨링, 가격, 또 섀시 두께, 조립 편의성, 디자인 이 모든 걸 갖춘 케이스거든요. 근데 간혹 이 제품을 택배를 받으신 고객분들 중에서 케이스가 파손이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지금까지 한 두세 분 정도가 그러셨는데 이 케이스 전면이 메쉬망이 평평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굴곡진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을 모르는 분들은 얼핏 딱 보면 찌그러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찌그러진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원래 디자인이 그렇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포커스 골드 GX850 모델을 장착을 해줬고요. full modular 파워이고 80 플러스 골드 인증 제품입니다. CPU 쿨러는 NZXT 크라켄 Z73 white 모델이네요. 화이트 수냉 쿨러 중에서는 아마도 가장 고가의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360mm 라디에 7세대 아세테 펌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water block에 있는 LCD가 굉장히 선명도가 좋거든요. 다양한 정보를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도 있는 제품이라 성능도 좋고 조용하고 예쁜데 단점이 있겠죠. 가격이 비쌉니다. 40만 원 전후라서 쿨러에만 40만 원을 넣기는 솔직히 쉬운 결정은 아니지만 이런 제품들은 보통 가성비를 생각하시고 맞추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제품에 꽂혀버리면 저건 내가 사야겠다, 저건 정말 마음에 든다 라고 생각하실 때 장착하는 부품이라서 저 가격이면 이걸 쓰겠다, 그거는 솔직히 안 맞는 상황인 것 같아요. 여기에 시소닉 direct mode combo 케이블을 장착을 해줘서 화이트로 선정리를 깔끔하게 맞췄네요. 보통 저렴하게 많이 사용하는 sleeving 케이블 같은 경우는 파워 서플라이 케이블이 있으면 거의 연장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지금 사용한 direct mode 케이블은 full modular 시소닉 파워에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는 방식이라서 선정리도 깔끔하고요. 안정성도 더 좋습니다. 어떤 케이블이든지 연장하는 것보단 직결하는 게 확실히 좋아요. 자, 이렇게 부품 소개는 모두 마쳐봤고요. 게임 테스트 두 가지 간단하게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호라이즌 제로던하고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을 돌려봤거든요. QHD 해상도에서 풀옵션으로 테스트를 해봤네요. 호재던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그래픽카드는 거의 100% 풀 로딩이 되고 있고요. 온도는 70도 전후로 잘 잡아주고 있네요. CPU는 40% 전후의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CPU 온도 역시 50도 미만으로 아주 잘 잡히고 있습니다. QHD 프로 벤치에서 평균 116프레임의 하위 1%는 80이 나와서 풀옵으로 즐기셔도 부족함 없이 즐길 수가 있겠네요. 호재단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엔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 영상 보여드릴게요. 역시 QHD의 풀옵션이고요. 몬헌 월드가 나온 지 좀 된 게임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거든요. 요즘 정말 할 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몬스터헌터 월드 한번 해보세요. 시간에 쫓기지도 않고 꽤 재밌습니다. 몬헌은 평균 133프레임에 하위 1%는 92로 역시 풀옵을 즐기시기에 충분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게임 테스트 해봤는데요. 맨날 하던 게임만 테스트하니까 저희도 좀 재미가 없거든요. 며칠만 기다리시면 콘솔 유저분들은 모두 다 알만한 갓게임이죠. 갓오브워가 PC 버전으로 출시를 합니다. 갓오브워 PC판 나오면 여러 가지 벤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PC 구매 관련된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이상 95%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장했습니다. 감사합니다.